친구들 안녕하세요. 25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수를 덧셈과 뺄셈하여 크기 비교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먼저 분수의 크기 비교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1과 3분의 2, 2와 2분의 1, 1과 6분의 5 이렇게 세 가지 분수가 있는데, 일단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덧셈 뺄셈 했었을 때랑 마찬가지예요. 분수의 크기 비교할 때는 분모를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자. 이게 첫 번째 팁이에요. 그러면 통분을 하기에 앞서서 항상 대분수가 나왔을 때는 가분수로 바꿔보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가분수로 세 개를 모두 바꿔볼게요. 가분수로 바꾸면 이제는 1과 3분의 2는 3분의 5, 2와 2분의 1은 2분의 5, 1과 6분의 5는 6분의 11. 여기까지는 친구들 이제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다음에 크기 비교할 때 통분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3과 2와 6은 선생님 최소 공배수 한번 구해볼까요? 3과 2와 6의 최소 공배수는 3으로 나누면 3, 1은 3, 그대로 내려오고 3, 2, 6. 그 다음에 2로 한 번 더 되면 2, 1은 1, 2, 1은 1. 그래서 이렇게 3과 2와 1 세 개를 곱해버리면 6이 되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6이구나. 그러면 또 6으로 선생님이 통일을 할게요. 6으로 통일을 해서 3에다는 이제 2를 곱해줬으니까 여기도 2를 곱하면 2, 5, 10. 그 다음에 여기도 3이 곱해졌으니까 여기도 3을 곱하면 15. 그 다음에 6은 곱해진 숫자가 없네요. 그럼 그대로 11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개의 분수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크기 비교하기가 힘들었었는데 통분해서 바꾸니까 분자의 크기만 비교하면은 어렵지 않게 크기를 비교할 수 있죠. 그러면 이 분수 중에서 가장 큰 분수는 6분의 15네요. 6분의 15가 가장 큰 분수니까 2와 2분의 1이 가장 큰 분수였구나. 그러면 가장 작은 분수는 뭐였죠? 6분의 12, 6분의 11보다 작으니까 가장 작은 분수는 요렇게 1과 3분의 2가 가장 작은 분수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선생님이 조금 더 편하게 여기 자연수 부분 여러분 보이시나요? 1과 3분의 2의 자연수 부분은 1, 2와 2분의 1의 자연수 부분은 2, 1과 6분의 5의 자연수 부분은 1이네요. 그러면 분수를 비교하기에 앞서서 자연수 부분이 큰 부분이 가장 큰 분수예요. 그러면 1, 2, 1이니까 크기 비교할 때 2가 제일 크네요. 그럼 계산하기도 전에 이게 제일 큰 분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연수가 크면 아무리 분수가 커져도 자연수 부분만큼 커질 수 없기 때문에 2가 제일 크면 바로 분수가 제일 크구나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 자연수 부분이 같을 땐 그 다음에는 통분해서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럼 선생님이 가장 큰 분수와 가장 작은 분수를 더해봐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2와 2분의 1에서 1과 3분의 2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해서 큰 것과 작은 것을 찾는 연습을 했는데 덧셈 뺄셈 하는 거는 지난 시간에 많이 했었으니까 여러분 크기 비교해서 세 개의 분수 중에서 작은 분수, 큰 분수를 한번 잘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잘 연습해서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